그게 정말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아무튼 기억에 남는 엔딩 요정들이 많네요. 네. 기광, 기광 씨가 가만히 있으니까 삐졌어요.
아, 나보고 삐졌, 어, 나보고 삐졌냐고. <laughs> 아, 왜 삐져 내가?
아, 너 오늘 좀 놀려가지고 삐졌나? 저는 사실 좀 약간 잘생긴 땅콩 같은 느낌. 그죠?
잘땅.
그죠?
잘, 잘땅.
약간 땅콩. 약간 피넛 느낌이 조금 있어서 예.
어.
콩은 아니야.
예, 예, 예.
약간 그.
피나 얼굴, 얼굴 빨개져. 얼굴 빨개져. 어이, 잘땅.
야, 아니 어떻게 이러지?
에이, 제가 뭐 동훈?
예.
야, 땅콩이라 그래서 빠졌네.
아, 저는 제 모습 되게 좋아요.
아, 멋있어요.
아유, 멋있어요.
네, 저는 좋아요.
예.
뭐 비록 땅콩이라고 놀림을 받지만 아, 저는 좋아요.
아, 놀린 게 아니라 아, 땅콩.
근데 기광이 아니면 못해요.
예, 너무 좋아요. 머리.
그럼요, 그럼요.
맞아요. 이 머리 진짜 소화하기 힘든 머리예요.
네.
예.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야, 이거 뭐 저희 이거 예.
형 괜찮으세요? 많이 쓰시는데
내일 뭐 라디오를 좀 다른 멤버로 교체를 해야 되는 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에이.
좋아요, 좋아요.
괜찮을까요?
저 동운 군이 게스트로 나오는 게 너무 좋아요.
예.
네, 든든하고.
아, 예. 내일은 좀 생방이니까 사이좋게.
네.
평소 하던 대로.
이게, 이게 평소 하던 대로잖아요.
그러면 좀 가식적으로.
예, 예, 예.
예, 평소 하던 대로 하면 또 이제 예, 예, 방송 사고가 또 이제
조금은 가식적으로, 네, 부탁드려요.
예, 예, 예.
네. 가식을 조금 써주시길 바라고.
예, 나게 될 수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자, 가슴에 손을 얹고 형들 중 동운 씨에게 가장 잘해주는 형, 다정한 형, 동운 씨의 최애 형은 누군가?
네.
이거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뭐 최애 형이라기보다는 음, 저는 뭐 단연 댄디죠.
솔직하게. 진짜.
예, 우리 또 <laughs> 기광이 형이 우리 댄디가 워낙 또 말을 너무 이쁘게 해주고 예, 이뻐해주고 사실 뭐 기광이 형이랑 또 참 서로 다정하기도 하면서 서로 또 깎아먹기도 하는 또 그런 관계예요.
예. 네네네. 네. 그래요. 네. 네. 아, 그렇죠.
예, 약간 톰과 제리 같은 그런 관계죠.
맞아요. 맞아요. 애증의 관계죠.
예.
원래 그런 게 진짜 깊은 사이인 거예요.
네.
막 저는 진짜 동운 씨를 볼 때마다 죽겠어요.
네.
막, 막, 막 사랑이 떨어져요. 막.
아우, 예. 부담스럽네요.
<laughs> 아, 적당히 할까요?
넘어가시죠. <laughs> 예.
우리 하이라이트 멤버 내 서열 몇 위라고 생각하시나요?
알겠습니다.
저는 서열? 전 삼 위요.
어, 어, 네.
일단 또 리더 두준이 형.
그래요? 야, 일 등?
예, 일 등.
네네.
그 다음에 요섭이 형.
<laughs> 예.
그리고 저, 그 다음에 우리 댄디. 이렇게 <laughs> 또 사 위를 좀 드리고 싶어요.
아, 혹시 이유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왜죠? 네, 예, 예.
이유요? 예, 그냥 우리 댄디보다는 제가 또 서열 위에 <laughs> 또 있다고 또 생각을 하고.
<laughs> 아, 좋은데요.
예.
아, 재밌습니다.
예, 예, 농담입니다. 뭐 사실 뭐 서열이 있나요?
그렇죠.
예.
아, 근데 저는 그래도 돼요.
전 너무 재밌어요. 이런 재치 너무 칭찬해요.
아, 그래요? 근데 사실 또 우리 댄디가 이런 사실 저의 모먼트를 되게 좋아하세요.
네네. 맞아요.
뭔가 이렇게
어, 그래서 또 이승현님께서 그럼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해주고 싶은 멤버는요? 라고 이제 질문을 주시네요.
야, 단연 댄디죠.
네네네.
네.
오늘 계속 그렇게 가는 거예요?
어제 저희가 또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또 합을 맞춘 게 네네 서로 아, <laughs> 아 서로 깎지 말고.
우리 내일 가가지고 예, 비행기를 좀 띄워주자, 비행기를 태워주자라는 또 예, 그렇지만 어제 또 약간 좀 우리 또 팬사인회 현장에서 약간 또 서로 깎아먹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네, <laughs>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은 좀 사이좋게 가자라는 또
네, 어저께 또 헤어스타일 때문에 잘생긴 땅콩이라는 별명을 또 새로 얻었죠.
예.
잘생긴 물개 같다. 잘생긴 잘물 잘땅.
예, 땅콩 같다. 예.
그래서 이진화님이 어제 기광이 형 머리가 좀 이었던 말은 참을 수 없었던 건가요? <laughs> 라고 해주시는데
기광이 형, 기광이 형, 이 머리는 좀.
야, 야, 땅콩 빨리 와. 자, 빨리 오세요. 아.
어제, 어제 제 머리가 뭐 포마드를 발라서 되게 약간 뭐랄까요?
네. 예. 예. 톰 하디 스타일.
톰 하디님의, 배우 톰 하디님의
예, 톰 하디였고 이제 사실 이 또 실물로는 아 약간 좀 과한가라는 조금 의견이 있었어요.
아, 예.
예.
네네네네.
근데 이제 리허설을 하잖아요. 또 인기가요에서 리허설을 하면서 봤는데 또 너무 괜찮은 거예요.
예. 카메라 일어서라고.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조금 인정을 했다가 다시 그 올린 셀카를 보며 야, 예, 우리 땅콩이 형이 왜 이런 <laughs> 사진을 올렸을까?
음. <laughs> 아, 다시금 깨달으신 건가요? 어. <laughs> 어, 나는 내, 내 모습 난 너무 좋았는데.
너무 정직했어요.
너무 정직했어.
예, 예, 약간
너무, 너무, 너무 바보처럼 찍었나요?
예, 무슨 예, 땅콩을 좀 홍보하는 그런 좀 광고에서 찍을 법한 예, 그런 사진을.
<laughs> 아, 땅콩 홍보대사 같았다.
예.
네, 알겠습니다.
동훈 씨 아니 성대는 괜찮은데 아니 기억력이 안 괜찮아서
성대 괜찮아요 지금? 근데 뭐가, 뭐가 뭐 별로예요? 아, 거기는 괜찮. 웃으며 인사해. 그거밖에 몰라요?
예.
<laughs> 그러면 딱 그 여섯 글자만 같이 화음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요?
그렇게 됐습니다. 예. 네. 예. 우, 우, 이르,
우, 우, 우 이렇게 할까요?
예.
제가 그럼 원음하고 아, 화음.
예.
파이브, 식스 웃으며 인사해. <laughs> 야, 야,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 뭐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생방송의 묘미거든요.
예. <laughs> 예.
예, 맞는 듯 안 맞는 듯 불협화음인 듯 화음이 잘 맞는 듯 한 그런 느낌.
네. <laughs> 웃으며 인사해. 웃으며 인사해. 웃으며 인사해.